안녕하세요 여러분, 콕스티비의 콕스입니다. 오늘은 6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Loops with Scarlet, 이 다람쥐와 함께 루프를 배워볼 겁니다. 자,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스칼렛이 도토리한테 가려면은 5칸을 가야겠죠? 자, 그러면 5번 반복에 앞으로 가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칼렛이 이제 앞으로 5칸을 가서 아래로 2칸을 가야 도토리를 찾을 수 있죠? 그러면은 앞으로 5칸 해주고 그 다음 아래로 2번. 자, 그럼 영상을 보겠습니다.
This is a repeat block. It will let you loop the code inside as many times as you tell it to. To a computer, code that you write like this looks just like code that you write like this. Now you know how to use a repeat block here and in other puzzles too.
자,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해보겠습니다. 자, 앞으로 5번. 자, 이제 스칼렛이 도토리까지 가려면은 기역처럼 이렇게 가야겠죠? 그러려면 일단 앞으로 4칸 가면 여기겠죠? 그럼 여기에서 또 아래로 4칸을 가면 도토리에 도착합니다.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디귿, 거꾸로 해놓은 디귿처럼 일단 기역을 만든 후 또 앞으로 이렇게 가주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아래로 4번, 옆으로 4번, 그 다음에 다시 위로 4번을 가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네모를 만들어서 앞으로 3칸, 위로 5칸, 그 다음에 다시 옆으로 4칸, 아래로 4칸을 가면 됩니다. 자, 이번엔 앞으로 5칸, 아래로 5칸, 그 다음 옆으로 3칸, 그 다음 위로 3칸입니다. 자, 10번인데요. 이번에는 일단 아래로 5칸, 그 다음에 옆으로 2칸, 그 다음 위로 5칸, 옆으로 2칸, 아래로 5칸을 가시면 됩니다.
자, 미션 성공입니다. 자, 11번은 일단 앞으로 4칸을 가면 여기겠죠? 자, 여기에서 위로 2칸, 그리고 또 옆으로 4칸, 그리고 위로 2칸을 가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자, 앞으로 5칸, 위로 5칸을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5번 반복, 그리고 앞으로 위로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미션이 성공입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